좋은 향을 맡고 마음이 편안해졌던 경험 있으신가요? 향은 호르몬 분비를 촉진해 우울한 기분을 좋아지게 하고 긴장을 완화시키거나 집중력을 높여주며 사람들의 정서에 적잖은 영향을 끼치는데요. 이런 다채로운 향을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조향사인데요. 조향사는 새로운 향을 개발하기 위한 여러 가지 향료를 배합해 새로운 향을 만들거나 향의 이미지를 구체화해서 필요한 상품에 적용시키는 일을 담당하는데요. 단순히 향수를 만드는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화장품, 생활용품, 세탁용품 등의 향을 입히기도 하고 껌이나 음료수 등과 같은 식품에도 향을 입히는 작업 역시 조향사의 역할이라고 합니다. 사람마다 좋아하는 특별한 향이 있을 텐데요. 향수는 개인의 성격이나 심리를 반영한다고 할 수 있으며 비슷한 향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공통적인 성향을 보인다는 임상실험 결과도 있다고 하네요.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해 향수를 뿌리며 자신의 이미지를 표현하는 시대. 누군가와 헤어지고 향으로 사람을 기억하게 되는 순간이나 향으로 의욕을 상승시켜 업무 처리 능력까지 향상시켜주는 등 우리는 각기 다른 이유로 향을 찾게 되는데요. 그래서 향수를 보이지 않는 액세서리라고도 부르는 지금, 향을 분석하고 평가해 새로운 향을 개발하는 향기로운 직업, 조향사를 만나보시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감정들을 향에 담고 사람들도 그 향에 대해 공감을 할 때 가장 큰 만족감을 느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하영 조향사입니다. 현재 조향사 자격증 과정을 교육하는 교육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조향사란 여러 향료를 섞어서 새로운 향을 개발하는 향 전문가입니다. 조향사는 크게 두 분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perfumer, 두 번째는 flavorist가 있습니다. 연구하고 향을 개발하는 데에는 공통점은 있지만 약간의 다른 모습이 있는데요. perfumer는 화장품, 세제 등의 향을 덧입히는 조향 전문사고요. Flavorist는 음료, 과자, 식품 등의 향을 덧입히는 사람을 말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후각에 예민했지만 조향사라는 직업을 갖게 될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대학 시절 친구들과 우연히 향수 공방의 체험을 계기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향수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조향사라는 거는 상상 속의 이미지를 향으로 표현하거나 그리고 말로 하지는 못하는 감정들을 향으로 담아낼 때 저는 가장 큰 설레임과 만족감을 느낍니다. 일반인들보다 후각이 예민한 조향사로서 저는 항상 후각 훈련에 힘쓰고 있습니다. 향을 맡을 때 단순히 그냥 맡는 것이 아니라 향에 대한 객관적인 특징들, 그리고 주관적인 특징들을 고려하여 향을 오랫동안 기억을 하는데요. 여기에서 주관적인 특징이라는 것은 각자만의 생각들을 말하는데 여기에 대한 가치관, 그리고 감정들, 지난날의 추억들을 객관적인 생각과 주관적인 생각들을 결부시켜 오랫동안 기억을 하려고 합니다. 향 산업 시장이 계속해서 발전함에 따라 조향을 하는 기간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조향 전문 학원에서 조향을 배웠는데요. 체계적인 트레이닝을 통해서 조향사로 거듭날 수 있었습니다. 체계적인 트레이닝에서는 향을 배합하는 원리, 향에 대한 지식, 그리고 조향을 하는 기술을 배웠습니다. 조향이라는 것은 무에서 유를 창조해내는 예술적인 활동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생각과 감정들을 향에 담아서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할 때 저는 가장 큰 만족감을 느낍니다. 또한 조향 교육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각자 다른 환경과 다른 성격을 갖고 있지만 향을 주제로 서로 소통할 때 가장 큰 뿌듯함을 느끼곤 합니다. 조향을 할 때 단순히 향과 향을 섞어서 좋은 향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큰 주제를 먼저 잡고 조향을 합니다. 이때 주제에 맞는 향료를 선택하는 데 어려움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0.01g의 향료가 잘못 들어간다고 했을 때 조향의 이미지가 완전히 뒤바뀌거든요. 그래서 끊임없는 시도와 인내가 필요합니다. 조향사는 일반 사람들보다 예민한 후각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향에 대한 감각을 가지고 있어야 하며 새로운 향을 창조해낼 수 있는 창조성과 독창성이 요구됩니다.
또한 조향을 하는 데에 제일 중요한 기본적인 자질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많은 향을 구별해내는 능력입니다. 향의 특징을 단순히 기억해내는 것이 아니라 이 향료가 다른 향료와 섞였을 때에 나타나는 특징들, 원리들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원하는 향이 만들어질 때까지의 인내심도 필요합니다. 조향 교육을 할 때 수강생분들께 마지막 과제로 나만의 향수 만들기 과제를 주고 있습니다. 특히 교육생 한 분의 이야기가 떠오르는데요. 그분이 건강상의 문제도 좋지 않았고 개인적인 고민이 가장 많을 시기에 한 여행지로 휴가를 떠났을 때였습니다. 그곳에서 느껴지던 공기, 바람, 감정들을 향수에 담았습니다. 그 향수를 만드는 과정을 통해서 새로운 나 자신을 발견했다고 했는데 그 이야기가 인상 깊게 남습니다. 조향이라는 것은 예술적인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좋은 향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큰 주제에 따라 향료를 선택하고 배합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또한 좋은 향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나의 진심의 마음을 담는 그런 조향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조향사는 크게 perfumer와 flavorist로 나눌 수 있는데요. perfumer는 화장품과 향료들을 주로 다루고 flavorist는 식품에 들어가는 향료로 먹을 수 있는 향을 만드는 사람을 말합니다. 아직까지 조향사 관련 국가 자격증은 없지만 각 협회나 사단법인이 주관하는 민간 자격을 취득하면 전문성을 인정받을 수 있는데요. 관련 교육은 전문대학의 향수 화장품학과, 향장공업과, 피부 미용과 등에서 받을 수 있으며 사설 교육기관에도 교육이 개설돼 있습니다. 조향사는 향료회사에 입사하거나 화장품 회사, 식품회사, 향수회사 등의 향료 관련 부서에 입사해서 자체적으로 실시하는 조향교육을 받고 수습 시절을 거쳐 일을 맡게 되거나 혹은 맞춤 향수 전문점에서 일반 고객을 대상으로 원하는 향을 주문받아 조향해주는 프리랜서 조향사로도 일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입사할 때 후각 테스트를 거침으로 향을 감별해내는 능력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조향사의 향후 10년간 고용은 다소 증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화장품이나 생활용품 등의 성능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향을 고려하는 성향이 강해지면서 상품의 품질과 가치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으며 유행과 개성에 따른 소비자의 향수 수요가 늘어나고 최근 들어 향수를 사용하는 대상도 성인에서 중고등학생으로 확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2016년부터는 일반인들도 제조업체로 등록하면 화장품을 판매할 수 있도록 허용함으로써 천연 비누와 향수, 캔들 등을 제조 판매하는 공방업체들도 증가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매력 발산에 도움을 주는 도구로 사용되는 향수. 은은하게 풍기게 되면 주위 사람들에게 매력을 어필할 수도 있을 텐데요. 향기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직업, 조향사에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